여성 50여 명의 나체 사진과 불법 성 관련 동영상을 8천여 명이 참여한 텔레그램 단체방에 유포한 20대 남성이 항소심에서 감형됐습니다. 창원지법 형사 1부는 성폭력 처벌법과 아동청소년 보호법 등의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25세 남성의 항소심에서 징역 1년 2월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10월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양형 이유로 범죄가 초범이고 직접 영상물을 제작하지 않았다는 것, 단체방에서 영리 목적 운영을 하지 않았고 부모가 합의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 등을 들었습니다. 이 사건을 경남형 텔레그램 성착취로 보고 있는 여성단체는 감형 자체가 어이없는 판결이라며 대한민국의 사법정의가 무엇인지 묻고 싶다고 규탄했습니다. 또 가해자의 갱생 기회는 살피는 반면 다수의 피해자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온라인에 자신의 영상물이 유포되고 있는 상황은 고려되지 않았다며 사법당국의 낮은 성인지 감수성을 그대로 드러낸 판결이라고 지적했습니다.